안녕하십니까. 대구경북 중소벤처기업청 북부사무소에 근무하고 있는 이은경 주무관입니다. 오늘 경상북도 콘텐츠진흥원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곳에는 어떤 시설이 있고 무엇을 하고 있는 곳인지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우리가 오늘 방문할 곳은 1인 창조기업지원센터입니다. 그런데 1인 창조기업이 뭐예요?
혼자 사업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네.
저희 혼자 사업을 하시면 밖에서는 힘드시잖아요.
네네.
근데 저희 지원센터에 오시면은 교육부터 해서 모든 것을 그 기업이 어느 정도 기반을 닦을 때까지는 저희 센터에서 2년 동안 육성을 받게 됩니다.
네. 네네.
1인 창조기업에서는 다양한 지원 사업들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첫 번째는 공간이라든지 시설 장비를 저희 진흥원에 있는 모든 시설 장비들을 다 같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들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교육 프로그램, 네트워킹 프로그램, 그 다음에 선택형 지원 사업, 전문가 자문 서비스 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매니저님, 그럼 1인 창조 기업에 어떤 업종을 가진 기업들이 입주해 있나요?
네. 저희는 경상북도 콘텐츠진흥원이다 보니까 주로 전략적으로 콘텐츠 기업들을 위주로 선발을 해서 육성을 하고 있고요.
네네. 네.
그 외에 3분의 1 정도는 IT라든지 제조업, 그 다음에 농식품 쪽의 기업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6층에 있는 배움터 3라고 하는데요. 저희 1인 창조기업 지원센터 바로 옆에 있기도 하고, 지금은 코로나가 좀 엄중해서 공간이 좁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지 않지만 평상시에는 제일 많이 사용하는 교육 공간입니다. 주로 여기서 교육이 주로 많이 이루어지고요. 지금은 잘 사용하진 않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좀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 창작자들이 주로 사용하시는 공간인데 웹툰 창작실과 영상 창작실이 별도로 있고요. 보통 한 실에는 한 4명 정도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간은 저희들 지정석이 있기도 하지만은 가끔은 지정석이 아닌 자유석을 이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에게는 여기 개인 창작실을 대여를 해서 이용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개인 창작실이 전부 5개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웹툰 쪽에 이제 특화된 배움터입니다. 그래서 이런 컴퓨터 장비들이 다 갖춰져 있고요. 웹툰 교육들이 주로 이 공간에서 일어납니다. 여기는 창조 아트리움이라고 하고요. 교육 공간들이 좁은 공간들도 있지만 조금 넓은 데서 교육이라든지 여러 가지 창작 활동들이 일어나고요. 이렇게 이 테이블에서 창작할 수 있게끔 이렇게 비닐 커버를 씌워놔서 여기서 창작들이 많이 쉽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주로 영상 촬영이라든지 라이브 방송들을 하고 있고요. 심한 어떤 경우에는 또 북콘서트 같은 것들도 할 수 있었고 그렇습니다. 주로 이번에 입주하신 기업들 중에는 또 영상 촬영의 장비라든지 이 스튜디오를 필요하신 계시는 분들도 계셔서 저희들도 기관 입장에서는 그런 창업자들을 돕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환영해서 받고 있습니다.
그럼 실제 두 입주기업을 만나 생생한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문보트는 2019년 8월에 설립한 전동 레저보트를 만드는 여성기업인데요. 초생달 모양 문보트를 만드셔서 인천과 김포 등의 선을 보였고요. 곧 UFO 보트도 출시한다고 하네요. 하이랜딩은 뿌띠 청년 희봉과 미니미니 미니모를 자체 기획 제작하고 국내 애니메이션, 방송영화, CG, 컴퓨터 그래픽 작업을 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캐릭터가 너무 귀엽네요.
문보트 대표님, 우리 1인 창조기업 입주 계기가 어떻게 되시는가요?
저희는 그러니까 익숙한 일에서 익숙한 일, 그래서 익숙해서 잘하는 일에서 조금 벗어나고 싶다라는 열망이 있었는데요. 저희는 굉장히 많은 능력이 있는 매니저들이나 매니저님들이나 아니면 그 팀장님들, 그리고 본부장님이나 원장님들이 계신데 이분들이 전폭적인 지지를 아끼지 않는 게 가장 큰 지원이고요.
네. 네.
저희 센터에는 15개 업체들이 있는데요. 스토리텔링을 하시거나 디자인을 하시거나 3D 렌더링을 하시거나 문화상품을 개발하시는 여러 업체 대표님들과 제가 함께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게 가장 좋은 가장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아무래도 이제 1인 창조 기업 특성상 사회에 혼자 시작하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그러면서 이제 전문적인 세무 교육이라든지 뭐 이런 광고를 하는 홍보할 수 있는 뭐 수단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전무했었는데 여기 와 오게 돼서 그런 전문화된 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하면서 뭐 체계적으로 그 사업에 대한 뭐 방향성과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 네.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1인 창조기업을 기반으로 앞으로 사업 전망이나 계획 같은 거는 어떻게 계획을 하고 계시는지요?
저희는 원래 그 주식회사 나루라고 법인을 설립하였고요.
네.
UFO 보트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임대 보트를 임대하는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그 UFO 보트 출시와 함께 진행을 할 거고요. 향후에는 보트를 탑승하는 탑승객과 수상 레저 업체와 저희 회사가 함께 활용할 수 있는 OTA 플랫폼을 만들어서 수상 레저 업체의 임대 사업을 함께 시작해서 사업화에 이루어 나가는데 저희가 주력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저는 뭐 지금 제작 중인 애니메이션 컨텐츠를 성공적으로 런칭하는 게 목표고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이곳에서 얻었던 전문적인 지식과 뭐 기술 경험들을 바탕으로 지역 내 강소기업이 되는 게 가장 저의 목표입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1인 창조기업 지원센터에 들어와 볼까 고민이신 분들께 이미 입주하신 문보트와 스튜디오 하이랜딩 두 대표께선 선배로서 어떤 말씀을 하시고 싶으신가요?
이곳 경북 콘텐츠진흥원 1인 창조센터에는 저와 같이 혼자 하는 1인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혼자보단 둘이 낫고요.
네.
둘보단 셋이 나으니까 앞으로 이제 10년 내지는 뭐 몇 십수년이 될 그런 저희 사업의 길에 뭐 같이 이제 하나보다는 둘 이렇게 모여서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좋은 사업의 길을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네.
네. 문보 대표님도 홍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새로운 일에 열정이 있으신 분이거나 본인의 아이디어를 세상에 펼쳐 보이고 싶으신 분들이 콘텐츠진흥원 안에 1인 창조기업을 만난다면 좀 더 자신의 꿈과 가깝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망설이지 말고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두 분 대표님들의 열정을 보니까 앞으로 큰 발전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